안녕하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러분과 함께하게 되어 정말 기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에 깊이 울림을 줄 무언가를 이야기하려 합니다. 혹시 어려운 순간에 무언가 더 큰 힘이 모든 것을 바로잡아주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본 적 있나요? 그렇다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우주가 항상 여러분을 위해 움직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바로 오늘 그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먼저 이 채널을 구독하시고 알림을 켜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하면 이처럼 특별한 메시지를 놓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이 메시지가 필요한 분들과도 공유해주세요. 이제 눈을 잠시 감고 깊게 숨을 들이마신 뒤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과 영혼을 따뜻하게 채우게 해보세요. 우주가 우리를 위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한번 상상해보세요. 여러분이 힘든 순간을 지나고 있는데 모든 것이 막다른 길처럼 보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기치 못한 일이 일어납니다. 누군가가 적절한 말을 해주거나 닫혀있던 문이 열리거나 혹은 새로운 아이디어가 떠오릅니다. 이런 일은 우연이 아닙니다. 웅장한 우주는 균형을 가져오며 여러분의 삶을 돕기 위해 마치 교향곡을 지휘하는 지휘자처럼 작동합니다. 우주는 광대하고 신비로우며 엄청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하늘을 밝히는 별들, 완벽한 조화를 이루는 행성들, 그리고 우리가 숨쉬는 공기까지 포함하고 있죠. 모든 것이 일정한 리듬과 목적을 따릅니다. 우리가 이 거대한 작품의 일부라는 것을 깨닫는다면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모든 사건, 만남은 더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매일 우주가 보내는 메시지에 마음을 열어보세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죠. 이게 현실에서 어떻게 작동하죠? 이렇게 힘든데 우주가 어떻게 저를 도울 수 있나요? 그 답은 우리가 상황을 바라보는 방식에 달려 있습니다. 우리가 겪는 어려움은 종종 변장의 기회일 때가 많습니다. 폭풍을 생각해 보세요. 폭풍 속에서는 혼란처럼 보이지만 지나고 나면 땅이 새로워지고 공기가 맑아지며 태양이 더 밝게 빛나는 것과 같습니다. 우주가 우리를 위해 움직인다는 것은 삶이 항상 쉽거나 문제가 없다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어려운 순간에도 더 큰 일이 진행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리의 성장을 준비하기 위해 우리가 꽃 피울 수 있도록 땅을 다지고 있습니다. 모든 어려움은 교훈이자 우리의 힘을 키우고 도전을 극복할 때 찾아오는 아름다움을 보게 해주는 기회입니다. 이와 관련된 예로는 정우를 발명한 토마스 에디슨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는 목표를 이루기 전 수많은 실패를 겪었습니다. 그의 실패는 실수가 아니라 그를 성공으로 이끄는 교훈이었습니다.
에디슨은 계획대로 되지 않을 때조차도 모든 것이 자신의 성공을 돕는다고 믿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실패를 교훈으로 삼아 성공의 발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동시성이라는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심리학자 칼 융이 소개한 이 개념은 우주가 서로 관련 없어 보이는 사건들을 통해 의미 있는 신호를 보낸다고 설명합니다. 예를 들어 오랫동안 연락하지 않았던 사람을 생각했는데 그날 바로 그 사람에게 연락이 오거나 문제를 해결할 방법을 찾고 있을 때 책을 열거나 대화를 듣다가 정확한 답을 찾는 경우가 그렇습니다. 이런 순간들은 우연이 아닙니다. 이들은 우리가 더 큰 무언가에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우주의 도움을 느끼는 비결 중 하나는 바로 감사입니다. 우리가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때, 결과를 보기 전에라도 감사할 때 좋은 일이 일어날 공간이 열립니다. 감사는 더 많은 이유를 끌어당기는 자석과 같습니다. 씨앗을 심고 정성껏 돌보며 언젠가 열매를 맺을 것을 믿는 것과 같죠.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도전 과제가 있습니다. 매일의 작은 기적들에 주목해보세요. 어떤 단순한 일이 완전히 여러분의 여정을 바꾼 적이 있지 않나요? 잃어버린 버스가 뜻밖의 만남으로 이어지거나 낯선 사람과의 대화가 필요한 조언을 가져다주는 순간들, 이런 일들은 우주가 항상 우리 편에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비록 당장은 보이지 않더라도 말이죠. 또 하나 중요한 점은 인내심입니다. 모든 것이 너무 빠르게 진행되는 세상에서 우주의 올바른 타이밍을 기다리는 일은 쉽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세요. 모든 것은 일어날 시기가 있습니다. 계절이 바뀌는 것처럼 우리 삶에도 주기가 있습니다. 심는 시간, 돌보는 시간, 그리고 수확하는 시간이 있죠. 그리고 그 모든 시간 속에서 우주는 우리 곁에서 지혜롭게 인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삶을 강으로 한번 비유해 보세요. 강은 때로는 평온하게 흐르지만 때로는 바위와 장애물을 만납니다. 하지만 강은 멈추지 않습니다. 장애물을 돌아가거나 극복하며 계속 앞으로 나아갑니다. 우리의 여정도 이와 같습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삶의 흐름이 우리를 올바른 방향으로 인도할 것임을 믿으며 움직일 때 우리는 성장할 수 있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움직일 차례입니다. 주변을 둘러보고 이미 받은 축복들을 알아차리며 앞으로 다가올 더 많은 축복들을 믿어보세요. 이 메시지가 여러분의 마음을 희망으로 채우길 바랍니다. 이 메시지가 평화와 영감을 가져다 줬다면 소중한 사람과 함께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진리를 전파해 봅시다. 우주는 항상 우리를 돕고 있으며 지금 이 순간에도 더 많은 사랑과 기쁨, 목적을 가져다 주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하셨다면 댓글에 우주는 제 편이에요 라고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여정은 유일무이하며 우주 전체가 여러분의 성공을 응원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세요.
항상 신뢰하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함께 나아갑시다. 다음에 다시 만날 때까지 우주를 이끄는 빛이 여러분의 길을 계속 비추며 지혜와 평화를 주기를 바랍니다. 도움이 더 필요하면 말씀해 주세요.